오늘은 최근에 나온 닌자고의 최신 소식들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드래곤 라이징의 원소 메카 예고편 공개입니다.
A shipment of dangerous items was sent to Ninjago.
예고편은 닌자고 시티에 이상한 것이 왔다는 언급으로 시작됩니다. 그 도착한 물건은 크로노스틸이라는데, 크로노스틸은 최초의 흡수의 마스터가 만든 원소의 힘을 흡수하는 물질로 대표적으로는 체내 지팡이와 타임블레이드의 재질로 사용되었습니다. 예전에 볼 수 없는 상태로 폭주한 로보, 이후 등장하는 엘리멘탈 메카. 엘리멘탈 메카는 크로노스틸로 제작되어 원소의 힘을 다룰 수 있다고 하네요. 엘리멘탈 메카끼리는 호환이 가능한 모습인데 후에 나오는 장면을 통해서 소라의 원소의 힘을 통해 메카끼리 부분적으로 변화시키는 것 같습니다. 수도원에서 로이드가 아끼는 양탄자로 롤러코스터를 즐기는 카이와 아린, 소라.
이거 많이 본 건데. 이 녀석들 내 명상용 양탄자를 두르고 나왔잖아.
드디어 수도원에서 모습을 보이는 콜, 스핀짓주를 활용해 로보와 싸우는 닌자들과 와일드네스에서 카이와 와일드파이어와 싸운 적이 있는 라바 타이드까지 나오고,
얘들은 늘 내 주변에 선물을 두고 가. 상어 닮은 쇠붙이지.
널 잡으려고 덫을 놓은 거잖아.
닌자들은 로보 및 라바 타이드와 싸우는데 리유의 근황도 보이고 닌자들이 로보를 막은 것으로 보이는 상황. 그 후 등장하는 아이스 드래곤과 기술자. 아이스 드래곤은 닌자들과 싸우고
Only ones who can stop it.
이걸 막을 수 있는 건 자신들 뿐이라는 소라의 언급으로 예고편은 끝이 납니다. 이번 시리즈는 미니무비 시리즈라고 하며 새로운 프로듀서인 독은 해당 시리즈가 캐논이라 합니다. 그리고 예고편에서 크로노스틸과 죽지 않고 또 돌아온 기술자, 다음 시즌이 와일드네스와 관련된 스토리가 나올 것 같은데 라바타이드들이 나온 만큼 드래곤 라이징 시즌투와 연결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신제품 소식들인데요. 일월 일일부터 신제품들이 발매를 시작하며 다양한 이미지가 공개되었고 사공칠공삼 마이크로 닌자고와 카이 클라이밍 메카도 확인 가능합니다. 닌자들의 유출된 디자인도 상당히 잘 나온 것 같은데 일월 제품이 아쉬웠던 만큼 다음 제품을 기대해봅시다. 다음으로 닌자고의 새로운 프로듀서인 독은 닌자고와 관련된 질문을 받았는데 엘리멘탈 메카에서 콜이 나오는 것에 의문을 가진 팬의 질문에는 스포일러여서 한 문장으로 설명하기 힘들다는 답변을 했습니다. 드래곤 라이징 시즌 원 마지막에 콜은 우사부의 목소리를 따라 어딘가로 향했는데 사실상 사망 가능성이 있는 우의 행방과 연결되는 부분인 만큼 중요하게 다루어질 떡밥이라 봅니다. 크로스로드에는 왜 키마가 없나요? 그들도 병합에 영향받을 것이라는 팬의 질문에는 본인이 답변할 수 없는 흥미로운 질문이라 했습니다. 모로가 다시 등장하냐는 질문에는 가능하냐고 물어본다면 그렇다. 닌자고에선 무엇이든 가능하기 때문이다라는 답변을 했습니다. 베아트릭스가 살아있는지 카이의 중심 에피소드가 있는지에 대한 질문에는 스포일러라며 답변을 하지 않았고, 소라가 헤드셋으로 항상 무엇을 듣고 있냐는 질문에는 임페리움의 팝을 듣고 있다고 합니다.